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며 모두들 어떤 희망과 각오를 다지고 계신지 궁금한데요. 더 나은 일 년을 만들기 위한 준비가 금천구에서도 한창입니다. 이천십칠 년 직원 시무식을 구민들과 함께한 신년 인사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구청 대강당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이천십칠 년 시무식을 개최했습니다. 전 직원이 함께 참여하는 시무식은 직원 간의 소통과 화합을 도모하고 새해 힘찬 시작을 알리는 의미 있는 자리가 되어주는데요. 이천십칠 년 시무식에서는 일과 가정이 양립하는 행복한 금천구 직원의 미래를 주제로 제작된 신년 영상을 시청하고 차성수 구청장의 신년사와 이천십칠 년 신년 아래가 진행됐습니다. 차성수 구청장은 새로운 이천십칠 년의 출발을 축하하며 전 직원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으며 함께 모인 직원들은 뜨거운 열정은 일터에서 따뜻한 저녁은 가족과 함께라는 구호를 다 함께 외치며 새해의 각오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